안녕하세요. 짝대기닷컴입니다. 충북 보은의 주차 차단기 설치를 마쳤습니다.
들어가고 얘가 이쪽으로 나가고 나머지 애들이 좀 더 위로 갑니다.
지금 영상은 담당자분과 미팅 후에 어떻게 설치를 할 건지에 대한 설계를 반영해서 지금 설명해 드리고 있는 영상입니다.
두 개 간격을 좀 넓게 필요가 있고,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다닐 수 있게끔.
주차 차단기 기초 아일랜드 패드를 거푸집을 만들어서 철거한 영상입니다. 관리동으로 배관 배선 입선을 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주차 차단기 설치 후에 입출입 테스트 인식 영상입니다.
싸게 싸게 오세요. 전화 주쇼 전화 주이소.
자, 이제 입차 먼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고민하지 말고 짝대기닷컴 스마트 주차 관제 스마트 AI 번호 인식
네, 문제없이 인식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차량으로 다른 방향으로 한번 인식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전라도 어디로 가노? 충청도 어디 가유? 여기 슈 짝대기닷컴. 방방 꼭꼭 주차 차단기는 고민 말고 짝대기닷컴 26880414.
네, 인식은 잘 됩니다. 자, 이제 관리실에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해보겠습니다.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번호 인식 짝대기닷컴.
잠겼고.
차단기는 고민하지 말고 짝대기닷컴.
자, 이제 등록된 차들을 한번 데이터 한번 다 볼게요.
전국 어디서나
자, 지금 들어온 차들 데이터들 다 확인하고 있습니다.
갱상도 어디로 가노? 전라도 어디로
문제 없게끔 다
어디 가요? 여기 슈
인식은 다 문제 없게끔 다 되네요. 주차고 들어온 입차, 입구만 보면 되겠네요. 입구 어떤 각도로 들어도 인식이 다 됩니다. 입구, 대형차들도 입구 인식이, 이건 후방, 하여튼 입구 쪽. 예, 차량 번호 인식은 도로폭이 10m 이상인데도 뭐 인식은 문제없게끔 잘 되고 있습니다. 주차 차단기 제어용 수동 스위치를 설치하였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은 IP폰인데 IP폰도 지금 저희가 세팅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세팅 후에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예, 문 열어볼게요.
예.
고민 말고 짝대기닷컴 16880414.
한국카본 현장은 도로폭이 넓기 때문에 주차 차단기를 마주보고 두 개 설치하고 번호 인식기도 두 개 설치하여서 어떠한 각도로 들어오더라도 인식이 되게끔 하였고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 인터폰이랑 IP폰 사진입니다. 네, 이제 설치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차량 번호 인식기는 일반 업체들은 지금과 같은 현장에는 설치가 불가합니다. 근데 저희 짝대기닷컴 가드피아는 어떤 현장에서도 설계가 가능할 수 있는 제품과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해하지 마시고 고민되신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짝대기닷컴 가드피아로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